정승제 육삼일팔 버거가 되겠습니다. 음, 정승제쌤 레시피나 이런 거를 방송에서 종종 해야겠어. 내가 좋아하는 맛들이 많은 것 같아. 헷! 전국에 계신 제이제이 라이트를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햄버거 아저씨 제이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맨날 라면 아저씨 했으니까 햄버거 아저씨도 한 번쯤 해보고 싶어갖고 해봤고요. 그래서 오늘 이 햄버거 아저씨가 먹어볼 햄버거는 버거킹에서 한정판으로 출시했다 그래야죠. 딱 일주일만 살 수 있는 버거, 정승제쌤의 육삼일팔 버거가 되겠습니다. 육삼십팔이죠. 육삼십팔 버거. 이 버거를 꺼내서 먹기 전에 어떤 버거인지 간략하게 우리 보고 넘어갈까요? 정승제 Have it your way. 맛의 오차는 영, 더 완벽해진 공식. 치즈 육 플러스 피클 육 플러스 베이컨 육은 정승제 육삼일팔 버거! 이게 버거킹 킹 등급이라고 그 어플에서 등급이 있나봐. 그래서 한정 판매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십일월 이십일까지만, 일주일이 아니고 조금 더 길군요. 그래가지고 우리 피디 중에 한 명이 버거를 좋아해가지고 킹 등급을 가지고 있어서 가서 사왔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원래 정승제 쌤이 출시한 버거가 있었죠. 강의하면서 말씀하셨던 버거킹에서 불고기 버거를 사. 그런 다음에 치즈를 추가해. 그런 다음에 한 열 장 추가해. 막 해가지고 그거를 말로 하셨다가 실제로 버거킹에서 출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 버거가 바로 펜타치즈 와퍼가 되겠어요. 근데 이번에는 두 번째 콜라보로 해가지고, 이게 왜 육삼십팔 버거냐면은
정승제 강사가 수학 강사라는 정체성을 살려 치즈와 피클, 베이컨 세 가지 재료들을 각각 여섯 개씩 넣었대. 그래서 육, 삼, 십팔이야.
<laughs> 재밌네요. 수학 강사기 때문에 뭔가 이제 수학 공식인데 누구나 다 알만한 공식을 넣어야 되니까 그냥 곱하기로 하셨다. 그래서
어, 수학 강사 특유의 위트를 버거에 녹여낸 독특한 시도로 triple six one bold bite, 세 가지 재료 각각 여섯 개 대담한 한 입이라는 문구로 특징을 표현했다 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얼마나 맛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먹기 전에 판 깔아! 자, 이제 경건하게 버거를 대해봅시다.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먹어볼 버거는 슈림프 버거로 포장이 되어 있는 <laughs> 정승제 육삼일팔 버거가 되겠습니다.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피클이랑 치즈랑 베이컨이 각각 여섯 개씩 들어있는 버거가 되겠습니다. 자, 볼게요. 짠! 와, 진짜 <laughs> 악마의 비주얼이다. <laughs> 아니, 뭐 이렇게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뭐가 겁나 많이 들었어. <laughs> 약간 좀 그거 같아. 버거킹에서 어씨, 나 이것도 추가해봐야지. 어, 이것도 추가해봐야지. 아씨, 아, 아니야, 이거 더 추가해, 더 추가해 막 해가지고 장난스럽게 약간 버거를 조금 꾸며놓은 듯한 그런 <laughs> 비주얼입니다.
아무거나 막 추가해서. 아, 근데 뭐 이게 제품으로 출시된 게 재밌네요. 아이디어도 좋고요. 보면은 밑에는 번에다가 소스 조금 묻혀있고 그 다음에 패티가 올라가 있습니다. 패티 사이에는 치즈가 지금 보니까 한 장, 두 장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그 치즈를 드러내면은 피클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베이컨이 두 장이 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치즈 두 장, 베이컨 두 장이죠. 피클 두 개. 자, 그리고 중간에 요걸 또 뒤집어 보면은 여기에 또 치즈 두 장이랑 피클이 딱 두 개. 근데 피클이 하나는 되게 조그만 걸 넣어주셨네. 손톱만한 걸 넣어주셨어. 여기도 똑같겠지 뭐. 여기를 열어보면은 베이컨 두 개, 또 치즈가 두 장이고요. 피클이 또 두 개가 있겠죠? 와, 이거 알바 하시는 분들 만들기 좀 빡센 비주얼인데? 피클이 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뭐 양파랑 토마토랑 소스 이렇게 듬뿍 올라가 있고요. 와, 이거 근데 보기만 해도 자극적이야. 누가 햄버거 게임에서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디 게임 속에서 햄버거를 만든다면 이런 햄버거로 만들 것 같아. 실제로 파는 버거가 아닌 비주얼이에요. 어? 정승제 선생님이 자극적인 맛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가끔 이제 음식 철학해갖고 딱 얘기하면은 음식들이 꽤나 내 스타일이더라고. 그 말은 곧 자극적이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승제쌤의 육삼십팔 버거 가격은 얼마냐면요, 버거만 팔아요. 그래서 구천육백 원이 되겠습니다. 구천육백 원짜리 버거예요. 콜라는 따로 샀고요. 아, 멋있었다. 따라하지 마세요, 우리 어린 친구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컨이 가득한 쪽으로 해갖고 먹어볼게요. 베이컨을 십자가 권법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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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신 게 아니고 한쪽에다 몰아놔서 겁나 짤 것 같아. 자, 먹어보겠습니다. Let's go. 어우, 짭조름해. 와, 일단은 베이컨이 한 입 가득 들어오거든요. 바싹하면서 짭조름하면서 고소한 향이 쫙 퍼지면서 치즈가 녹진하게 확 들어와줘. 치즈 향도 엄청 세. 음. 음. 와, 진짜 자극적이다 이거. 치즈도 또 모이면 짜거든요? 음. 소스도 꽤나 풍족하게 들어있어가지고 베이컨은 살짝 마른 느낌인데 나머지 재료들에서 촉촉함이 느껴져갖고 패티도 뻑뻑하지 않고 좋아요. 맛있어. 그냥 치즈 와퍼를 좀 자극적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맛인데? 음.
어우, 내 스타일이다. 와, 중간중간에 치즈가 쫙쫙 껴 있어가지고 샥샥샥 한 칸마다 들어가 있잖아. 와, 씹으면서 입안이 약간 말아 먹을 때 약간 아! 스탑 되잖아. 입안이 마비되는 느낌. 얘는 치즈로 마비되는 느낌. 근데 예전에 나왔던 그 펜타 치즈버거, 뭐 정승제 선생님 열 장 치즈 열 장 추가해갖고 막 그 버거, 그거보다는 좀 덜해요. 근데 얘가 더 자극적인 것 같아. 맛은 치즈에서 오는 느끼함은 덜하지만 베이컨이나 이 소스들로 자극적인 부분을 채웠다. 어, 맛있긴 해요. 맛있긴 한데 베이컨이 많은 부분을 먹을 땐 좀 짜다. 아무래도 뒷부분을 먹자. 뒷부분. 어, 요 부분은 좀 상큼할 것 같아. 토마토가 튀어나와 있거든요. 음. 음. 어떤 입은 맛있어. 근데 어떤 입은 짜. 그 어떤 입은 꾸덕해. 먹을 때마다 다채롭게 맛이 <laughs> 달라. 하나 확실한 거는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아, 맛있네요. 나는 이런 거 좋아해. 내 스타일이야. 음. 정승제쌤 레시피나 이런 거를 방송에서 종종 해야겠어. 내가 좋아하는 맛들이 많은 것 같아. 음. 맛있긴 맛있다. 근데 좀 짜다. 소스가 짠 게 아니고 베이컨이 짜고 패티에 소금 간 하잖아요. 그 패티가 좀 짠 것 같은 느낌? 잘 먹어봤습니다. 맛있네요. 굉장히 자극적이고 약간 졸린 사람이 먹으면 눈을 확 뜰 수 있는 그런 맛에 임팩트가 강했던, 강렬했던, 약간 좀 장난으로 만들어 놓았다고 해도 믿을 것 같은 그런 버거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버거 먹어볼게요. 다음 버거. 이거 나온 지 조금 됐어요. 조금 됐는데 방송에서 안 먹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는 버거킹의 또 다른 신제품 불닭 버거가 되겠습니다. 크리스퍼 불닭 버거 이렇게 사왔고요. 얘는 가격이 단품으로 오천구백 원, 세트로 칠천구백 원, 라지 세트가 팔천육백 원이 되겠습니다. 안에 불닭이 들었대. 그래서 양념치킨버거, 불닭치킨버거 있는데 저는 불닭만 사왔습니다. 버거킹에서 치킨버거? 오, 소스는 꽤나 맘스터치 불사이버거스러운데? 불닭버거 보겠습니다. 분해. 자, 요렇게 빨갛게 불닭 소스가 또 올라가 있고요. 요거 많이 매울려나? 아, 요렇게 먹어서는 모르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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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끝이 꽤 따가운 것 같기도? 이렇게 치킨 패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열면은 야채 조금 들어가 있고, 뭐 양파도 보이고, 자, 그리고 또 불닭 소스로 마무리. 자, 근데 소스가 지금 한쪽에 몰빵된 관계로 나는 얘를 뒤집을 거야. 오케이. 버거킹의 불닭버거는 얼마나 맛있을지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음, 매력은 있네. 아, 근데 치킨 패티가 약간 음 치킨 패티가 두툼한 그 맘스터치랑 케이에프씨 거 못 따라가긴 한다. 치킨 다짐육을 만들어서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나름대로 쫄깃쫄깃하게 씹혀주는 부분들도 있는데 이 얇아서 그런가? 그냥 패티로 이렇게 다져놓고선 그거를 갖다 튀긴 것 같은 그런 맛이랄까요? 질감이? 맛은 맛은 불사이버거랑 비슷한데 단맛이 좀 빠졌어. 근데 불사이버거에 저는 적응을 했고요. 불사이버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단맛이 빠지고 짠맛이 좀 더 올라갔거든요. 아, 근데 난 불사이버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소스가 좀 많이 짜다. 소스가 짠 거야? 닭이, 간이 짠 거야? 뭐가 짠 거야? 내가 짜다 그러면 엄청 짠 건데? 그리고 야채가 조금 더 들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코울슬로를 준비했다. 아, 근데 이거 코울슬로랑 같이 먹으면은 맛돌이일 것 같은데? 이렇게 올려갖고 먹으면 맛, 맛돌이일 것 같은데요? 음. 근데 이렇게 먹으면은 약간 롯데리아 새우버거 같아. 아, 롯데리아 새우버거 맛있는데. 음. 자, 이렇게 버거킹에서 새로 나온 신메뉴 정승제쌤의 육삼일팔 버거랑 크리스퍼 불닭 치킨버거 먹어보았습니다. 네. 뭐요? 다음 버거 입장이요? 어떻게 알았지? 자, 이번에는 리뷰를 위한 버거가 아니고 내가 그냥 좋아하는 거. 아니, 맨날 리뷰하려고 맨날 새로운 것만 먹으면은, 아, 이게 사람이 이게, 이게 현타가 온단 말이야. 먹방 유튜버긴 하지만 새로운 걸 먹고 여러분들에게 보여줘야 되는 직업이긴 하지만 내가 맛있는 것도 좀 먹자고. 하나 정도는. 치즈 와퍼 되겠습니다. 버거킹에서는 치즈 와퍼가 원탑이죠, 원탑. 난 제일 맛있어. 자, 그리고 버거킹 감자튀김, 감자튀김, 트러플 치즈 모시기. 아우 yes. 요런 거 다 이렇게 해서 먹고, 어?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먹어주고 끝내야 되지 않겠냐고요. 감튀만? 아니 뭐 코울슬로도 있잖아. 됐어, 이 정도면. 요렇게만 사왔어요. 자, 일단 감자튀김부터 먹어줍시다. 감자튀김 버거킹 거 이거 맛있어. 위에다가 이거 약간 인앤아웃 몬스터 스타일인가? 막 애니멀 스타일이었나? 그런 스타일로 이렇게 뿌려주는 거. 음. 어, 이것도 짭조름해. 술안주야, 술안주. 음.
음. 자, 치즈와퍼 가도록 하겠습니다. 치즈와퍼는 분해 안 하고 먹을게요, 여러분. 무슨 맛인지 다 아시죠? 아, 와퍼가 짱이야. 버거 크기가 일단 대빵만 하잖아. 음. 아. 음. 그냥 누구나 아는 치즈 와퍼의 그 맛. 왜요? 형 설마 양파 안 빼고 먹는 건 아니지? 누가 양파를 빼고 먹어? 요즘 유행이야? 양파를 빼고 먹는 게? 나 아저씨라 또 놓쳤어? 양파를 왜 빼고 먹어? 양파 같이 먹으면 맛있는데? 음. 양파랑 같이 먹어야 맛있지. 야채를 좀 먹어줘야 돼. 음. 채도 같이 챙겨서 먹어줘야 돼. 음. 아. 음. 약간 치즈버거스러우면서도 그 마요네즈 크리미한 소스 이렇게 싹 퍼지면서 토마토 팡팡 터지는 와퍼만의 매력. 음. 피클 아삭아삭하게 터져주고, 아, 좋아요. <laughs> 아니 사람들이 왜 루머를 만들어? 아니 내가 무슨 뭐 주니어 와퍼를 밑에다가 숨겨놨다더니 통새우 와퍼를 밑에다 숨겨놨다더니 없어 없어. 진짜 끝이야 이제. 아니 내가 무슨 통새우 와퍼를 또 숨겨놓고 먹어. 이게 마지막이에요, 진짜 마지막. 음. 아, 근데 맛있긴 진짜 맛있다.
이거 치즈 와퍼도 어떻게 보면 충분히 자극적이거든? 충분히 자극적인 맛이거든요? 근데 정승제쌤 버거를 먹고 나서 이걸 먹으니까 어 이렇게 순할 수가 없어. 음. 아, 맛있어. 아, 버거킹은 와퍼가 짱입니다. 음. 이 사람들은 내가 뭘 먹던 라면을 먹어야 된대. <laughs> 오늘은 햄버거 아저씨라고. 아, 맞네. 빼빼로데이니까 이제 빼빼로 먹을 차례네. 뭐 먹어야 돼? 또 나무 씹어먹고 돌 씹어먹고 뭐 먹어야 돼? 라면 먹고 후식으로 빼빼로래. 내가 방송을 하면서 먹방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당신들이 어? 나한테 더 먹으라고 보채지만 않으면 나 살 안 쪄. 어? 자꾸 라면 하나 먹고 끝낼라 그러는데 하나로 끝? 라면 두 개 먹고 끝낼라 그러는데 밥은 안 말아 먹어? 거기서 끝날라 그랬는데 후식은 디저트는 당신들이 나를 살찌게 만든다고. 나는 그냥 하나 먹고 끝, 두 개 먹고 끝 해도 행복하다고. 오늘 버거 세 개로 끝이야. <laughs> 미친. 버거 먹는 거 못 보셨다는 분 계시니까 다시 먹어주세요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돌려서 봐, 돌려서. 요즘에 그 생방도 돌려서 볼 수 있잖아. 다시 뒤로 봐. 그럼 나, 나 버거 먹고 있으니까. <laughs> 아니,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돌려서 보면 채팅이랑 안 맞아요. 에라이. 진짜 여러분이 이것도 먹어야지 저것도 먹어야지만 안 했으면은 나 여기서 오 킬로그램는, 아 그래 그래 오 킬로그램는 많다 그래. 삼 킬로그램 덜 쪘어. 고민한다. 아, 고민 안 해, 고민 안 해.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서 끝내야 돼. 건강도 생각해야 되고 이 정도 딱 먹어주는 게 좋아요. 물론 배가 부르지는 않아. 하지만 끝낼 줄도 알아야 된다. 사람은 박수 칠 때 떠날 줄도 알아야 된다. 대신 살쪄줘서 형이 좋은 건데.